푸른 초원에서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추억. 국내 최대 규모의 자연목장답게 아이들이 젖소와 한우, 양, 말 등 다양한 동물들과 함께 자유롭게 뛰놀 수 있는 아름다운 곳입니다. 단순한 농장으로만 생각하신다면 오산, 나무 놀이터를 비롯해 숲속 쉼터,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마음껏 뛰놀 수 있는 천연 잔디까지 갖춘 그야말로 아이들에게는 천연 놀이동산 같은 곳입니다. 또한 연인들에게는 알콩달콩 인생샷을 건질 수 있는 다양한 포토존과 푸른 나무 그늘 밑에서 돗자리 깔고 자연을 느낄 수 있는 휴식 명소까지 두루두루 갖춘 온가족 당일여행 맞춤 여행지 당진 아그로랜드 태신목장 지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행을 즐기는 두 아들의 아빠 두들빠입니다. 온가족이 함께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자연목장 아그로랜드 태신목장은 국내 최초로 낙농체험목장 인증을 받은 곳입니다. 입장권은 트랙터 열차 타기를 포함해 주말 성인 12,000원, 소인 9,000원에 입장할 수 있으며 개장시간은 10시부터 18시까지입니다. 캠핑을 즐기시는 가족분들은 아그로랜드 캠핑장을 이용하시면 4인 기준 65,000원에 이용할 수 있고 아그로랜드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더 효과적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아그로랜드를 즐기는 방법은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아이들과 함께하는 체험, 두 번째는 인스타 사진 체험, 세 번째는 산책 코스입니다. 첫 번째 아이들과 함께하는 체험은 젖소, 한우, 타조, 말, 앵무새, 토끼 등 다양한 동물들이 아그로랜드 곳곳에 있기 때문에 한 바퀴 돌면서 동물 구경하고 직접 먹이도 주고 중간에 있는 쉼터와 놀이터에서 쉬고 놀면서 지루하지 않게 아그로랜드를 한 바퀴 쭉 돌아볼 수 있습니다. 워낙 넓다 보니 지루할 만 하면 새로운 게 보이고 지루할 만 하면 새로운 게 나타나기 때문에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인스타 사진 체험입니다. 제가 돌아봤을 때 사진 찍기 좋은 장소들이 몇 곳 있더라고요. 캠핑장 옆에 있는 메타세콰이어 길과 야생화 정원 근처, 노란문, 초록문, 측백나무 미로, 애니멀 촬영지 등 몇 곳이 있는데 계절에 따라 다른 멋이 나타나는 곳이니 참고만 하시고 시간 여유가 되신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셔서 아름다운 추억, 사진 남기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산책 코스입니다. 아그로랜드 외곽 쪽으로 천천히 한 바퀴 돌아보는 건데 한여름에도 큰 나무들이 그늘을 만들어 시원하게 새소리를 들으면서 산책을 즐기실 수 있는 곳입니다. 크게 한 바퀴 돌아보면 1시간 30분에서 2시간 정도 걸리는데 온몸으로 자연을 느끼면서 생각 정리하기 좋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외에도 무료로 트랙터를 타고 아그로랜드를 한 바퀴 돌아보기 체험, 그 다음에 치즈 체험, 아이스크림 체험, 승마 체험 등 다양한 놀거리가 준비되어 있고요. 갈비탕과 비빔밥, 국수, 피자 등을 파는 식당도 있어 하루 즐기기에는 충분한 공간이었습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무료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캠핑장 예약으로 조금 저렴하게 이용하시고요. 당일로 방문하실 분들은 돗자리를 함께 가지고 오시면 피크닉처럼 하루를 온전히 즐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리 아이들과 부모님 그리고 연인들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만족하는 아그로랜드 태신 목장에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기 바라며 지금까지 여행을 즐기는 두 아들의 아빠 두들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